틱낫한 스님은 현대 불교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 인물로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틱낫한 스님은 베트남 출신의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선승이자 평화운동가, 작가, 시인, 그리고 마음챙김 수행의 대가입니다. 그는 불교의 가르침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해석하고 널리 전파함으로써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틱낫한 스님이 생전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에 울림을 준 명언 소개합니다. 평화는 미소에서 시작된다. 행복은 목적이 아니라 여정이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충분하다. 행복을 찾지 말고 행복이 되어라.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고통을 마주해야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마음 챙김은 일상의 모든 순간에서 발견할 수 있다. 과거는 놓아주고 현재에 머물러라. 내면의 평화 없이는 외부의 평화도 없다. 우리는 모두 같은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 진정한 사랑은 먼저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고통은 연민을 배우는 스승이다. 당신이 바라보는 세상은 당신 마음의 거울이다. 화가 났을 때 멈추고 숨을 쉬어라. 행복은 우리가 의식하는 순간에서만 가능하다. 우리의 마음이 고요할 때 모든 것이 명확해진다. 사랑은 이해하는 것이다. 침묵은 진정한 평화로 가는 길이다. 자신을 받아들이면 다른 사람을 더 잘 받아들일 수 있다. 과거와 미래에 묶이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라. 모든 고통의 근원은 무지에서 온다. 평화는 우리가 세상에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발견하는 것이다. 현재 순간에서 벗어나지 말라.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발견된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라. 타인의 고통을 이해할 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다. 모든 문제는 우리 자신에게서 시작된다. 화는 억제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해야 하는 것이다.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모든 것과 연결된다. 자신의 고통을 자각하고 안아주라. 삶은 매 순간 기적이다. 집착을 버리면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지금 여기에 머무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실천이다. 모든 감정은 지나가는 구름과 같다. 사랑과 자비는 두려움을 이긴다. 이 순간이 바로 당신의 집이다. 매일을 새로운 시작으로 삼아라. 마음속에 평화를 찾으면 세상은 변할 것이다. 고통을 회피하는 것은 더 큰 고통을 가져온다. 우리는 모두 서로에게 의지하고 있다. 매 순간 우리는 선택할 수 있다. 자신을 알아차리고 받아들일 때 변화가 일어난다. 참된 자유는 욕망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당신의 숨결이 평화를 가져올 것이다. 마음 챙김은 삶의 선물이다. 평화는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자아를 만난다. 행복은 순간순간 우리 앞에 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미소를 지어라. 당신의 마음은 언제나 평화를 선택할 수 있다. 우리의 내면에서 평화가 자라난다. 우리는 지금 여기에 완벽하게 존재할 수 있다. 우리의 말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사랑은 이해의 열매이다. 모든 고통은 일시적이다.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라. 지금 이 순간에 완전히 존재하라. 우리는 모두 평화의 씨앗을 심을 수 있다. 평화로운 마음은 평화로운 세상을 만든다. 자신에게 친절해지면 세상도 친절해진다. 삶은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이다. 고통 없이도 자비는 가능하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다. 내면의 침묵은 진정한 지혜를 가져온다. 당신이 선택하는 것은 당신의 미래를 만든다. 마음 챙김의 길은 인내와 끈기가 필요하다. 우리는 모두 이 순간을 함께하고 있다. 모든 존재는 상호 연결되어 있다. 삶은 매 순간이 소중하다. 우리는 모두 행복할 권리가 있다. 삶은 매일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다. 당신의 내면의 고요함을 찾아라. 무소유는 자유를 가져온다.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기회를 가진다. 사랑은 변화를 이끄는 힘이다. 삶의 아름다움은 작은 것에서 발견된다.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평화를 찾는다.
행복은 선택이다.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웃을 수 있다. 참된 자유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매일을 선물처럼 살아라. 우리는 모두 같은 하늘 아래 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오늘의 고통은 내일의 지혜가 된다. 감사하는 마음이 행복을 부른다. 마음의 고요함은 힘이다. 우리는 평화를 스스로 창조할 수 있다. 자비는 용서로 시작된다. 우리는 매 순간을 새롭게 살 수 있다. 삶은 지금 이 순간에 있다. 우리는 고통을 이해함으로써 자유로워질 수 있다. 매 순간이 기회이다. 당신은 세상의 평화의 일부이다. 사랑은 상처를 치유한다. 현재를 놓치지 말라. 행복은 길 위에서 발견된다. 고요한 마음은 세상을 변화시킨다. 자비는 우리의 마음 속에 있다. 평화는 지금 이 순간에 있다. 삶은 끝없는 기적의 연속이다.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고 다스리는 것이 진정한 자유다. 타인에게 친절하면 자신에게도 친절해진다. 작은 행동 하나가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 우리는 타인의 행복을 자신의 행복처럼 소중히 여겨야 한다. 고통을 피하지 말고 마주하라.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경험하는 모든 것이 배움의 기회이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우리는 고요함을 찾을 수 있다. 삶의 목적은 사랑하고 연민을 실천하는 것이다. 내면의 평화가 없으면 외부의 평화는 불가능하다. 모든 일은 우리 마음의 상태에 따라 달라진다. 현재의 순간이 당신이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이다. 마음 챙김은 고요함 속에서 우리의 본질을 드러낸다. 우리는 서로 다른 사람이지만 모두가 하나의 세상 속에 존재한다. 삶의 작은 순간을 소중히 여기면 큰 행복이 온다. 두려움 대신 사랑을 선택하라. 마음 챙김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그 고통에 반응하는 방식은 선택할 수 있다.
우리는 모든 순간 더 나은 자신이 될 수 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답은 저절로 나타난다. 당신의 내면에서 평화를 찾아라. 우리의 모든 행동은 미래를 만든다. 사랑은 이해에서 시작된다. 자신을 사랑해야 타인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참된 자아를 발견한다. 작은 것에 감사할 때 큰 행복이 온다. 화는 이해되지 않으면 깊어진다. 사랑은 용서의 또 다른 이름이다. 고통을 넘어서는 것은 자비로 이루어진다. 모든 것은 상호 의존하고 있다. 삶은 계속해서 새로워질 수 있다. 당신이 있는 곳이 바로 당신의 평화의 시작이다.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은 세상을 바꿀 수 있다. 행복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 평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시작된다. 고요한 마음은 고통을 치유한다. 틱낫한 스님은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불교뿐만 아니라 심리학, 교육, 정치 및 사회운동 등 여러 분야에서 영감을 주었으며, 그가 창립한 플럼 빌리지는 지금도 그의 유산을 이어가며 평화와 마음챙김의 삶을 실천하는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틱낫한 스님은 삶과 죽음, 고통과 행복의 본질을 일관되게 탐구하고 가르침을 전한 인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제자와 따르는 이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의 울림을 가져다 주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